근데 일단 내 기준 로리가 없어. 뭔가 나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?
기준이 확실한 리제였다.
딱 그 일단 몸만 봤을 때 내 기준 로리 말씀드릴게요. 내 기준 로리는
첫사랑 어질어질한 멘트 뿡뿡 크크크크.
그 남자 어린아이와 여자 어린아이가 두 명이 있을 때 딱 머리를 떼고 몸만 봤을 때 이게 남잔지 여잔지 구분이 안 돼야 그게 나한테는 좀 로리하다라는 느낌이란 말이야. 근데 이거는 솔직히 머리 떼고 다 봐도 누가 봐도 여자잖아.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<laughs> 미친 페도야!
이건 로리가 아니라 외교관이냐.
<laughs> 아니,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아니 솔직히 맞잖아.
농사 잘하시네. 아 저장하네.
소근소근. 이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페도네 그냥. <laughs>
제발 아가리.
아니 들어봐. 아니시 에이팅을 좀 하겠습니다. 소근소근.
으아아.
진짜 이게 사람들이 이 로리 기준을 너무 높게 평가하고 있음.
너무 우왕 피즈 나 아이 개미죠?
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정말로 이게 목을 떼고 봤을 때, 몸만 봤을 때 그러니까 여자아인지 남자아인지 구분이 안 돼야 그게 로리고 쇼타라고 생각을 해요.
성대 고르시. 너무 어린 것스럽다.
나는. 그래야 그게 진짜 진짜 진정한 어린아이라고 생각을 해. 왜 이렇게 열심히 설명해? <laughs>
개명해라 리제로.
<clears throat> 근데 이게 왜 뭐가 어때서?
리제님 생각보다 많이 위험한 분이셨군요.
이게 뭔가 그렇게 문제가 되는 내용이에요, 여러분?
이 성결의 기준을 왜 가스로 조정해요?
내가 생각하는 그런 내 생각을 말한 거잖아, 소근소근..